道多助，失道寡助。美国的倒行逆施。
무엇입니까? 대체 이 전쟁은 무엇입니까?
불의와 불의의 싸움이지.
한한령, 중국이 미국의 영화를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둘은 서로 날이 갈수록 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세상에서 물리적인 타격을 동반한 전쟁을 제외하고는 사실상 할 수 있는 모든 분쟁이 벌어지고 있죠. 당연히 돈을 이용한 견제와 대응이기 때문에 대부분 분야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는 영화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한령, 우리에겐 그다지 어색하지 않은 어감입니다. 가운데 글자 하를 한으로 바꾼, 즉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를 비롯한 전반적인 한국 문화를 중국으로 수입하고 소비하는데 제한한다는 한한령이 바로 엊그제입니다. 과거 김구 선생님도 언급하였듯 문화 강국이 된다는 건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문화를 창조해서 향유하고 전파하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뒷받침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하고 그것을 활발히 소비하고 선순환되는 내외 시장이 있어야 되는데 한두 푼 그리고 한두 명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만큼 문화의 힘을 키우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문화의 힘이 전 세계 누구와 견주어도 꿀리지 않을 만큼 커졌다는 건 그 시스템에 들어가는 모든 기반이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성장한 문화가 끼치는 영향은 정말 어마어마하죠. 중국은 한국보다 큰 나라인 만큼 다수의 문화를 상대해 봤기 때문에 그만큼 컬처의 파워가 얼마나 무시무시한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를 아무리 제한하고 일부는 아예 자신의 것이라고 우기기까지 했었지만 여전히 한국 문화는 더 파급되고 성장할 뿐이었습니다. 이런 강력한 한국 문화 파워를 중국은 당연히 견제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손으로 직접 나르던 옛날도 아니고 전파를 통해 수많은 콘텐츠가 국경을 초월하는 시대이니 말이죠. 영화에 한해서만큼은 미국의 문화 또한 중국이 견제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중국이 수입한 영화는 93편이고 그중 미국 영화만 33편입니다. 이 정도면 중국 내 해외 영화 중 독보적인 스크린 지분율이죠. 수익은 약 8,500억입니다. 영화 시장 규모가 중국은 미국 다음인 세계 랭킹 2위 시장입니다. 그 다음은 인도, 일본, 한국 등이 뒤따르고 있죠.
중국 국가영화국은 미국 정부의 잘못된 행위는 미국 영화에 대한 국내 관객의 호감도를 더욱 낮출 것이라며 미국 영화 수입량을 적절히 줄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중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영화 시장이라며 더 많은 국가의 우수한 영화를 도입해 시장 수요를 충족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은 미국 영화 수입을 앞으로 점차 줄이되 그 빈칸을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의 작품들로 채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게다가 동시에 자국 영화 비중 또한 키워나가겠죠. 다만 개인적으로는 그게 크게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문화는 막는다고 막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공급 측에선 미국 영화가 아닌 척 껍데기만 바꾸고 전부 미국 영화 기법으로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소비 측에선 막히면 또 뚫리는 사이트나 서버를 찾아 관람할 것입니다. 이런 시각물뿐만 아니라 파생된 시장도 이미 활성화되었습니다. 당장 상하이 디즈니랜드만 보더라도 2017년에 개장한 이래로 매년마다 매출이 증가하고 있죠. 디즈니 입장에선 미국과 갈등을 빚는 것 치고는 꾸준히 돈 벌어다 주는 효자지사이니까 의아하면서도 좋을 것입니다. 어쩌면 중국 내부에서는 앞으로 디즈니랜드가 사라지기 전에 얼른 즐기자 하면서 더 이용객이 증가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듯 국제 정세와는 별개로 사람들의 기호와 취향은 쉽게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닌 거죠. 그럼 우리 한국은요? 저도 우리 한국 콘텐츠가 영원히 잘 되면 좋겠지만 엄밀히 말해서 지금 해외 시장을 논하는 게 문제가 아닐 정도로 국내 영화 시장이 굉장히 아픈 상황입니다. 한국에서 사람들이 영화관을 점차 가지 않는다는 건 이제 너무나 다들 잘 아는 이야기죠. 한경 데이터에 따르면 소비자가 미래의 불안을 느끼고 필수 소비만 하는 일명 경기 불황형 소비 행태가 이어지고 있다는데, 그렇게 카드 결제량이 감소한 분야 중엔 CGV와 메가박스는 전년 대비 각각 37.1%, 35% 하락입니다. 필수재가 아닌 분야들 중에 압도적으로 감소해버린 국내 영화 시장이죠. 물론 오프라인 영화관만 바라볼 건 아닙니다. 넷플릭스에선 여전히 한국 콘텐츠 입지가 굳건합니다. 하지만 또 다른 관점에선 넷플릭스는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작품들의 IP는 무조건 넷플릭스로 귀속되기 때문에 해당 작품을 만든 제작진들이 출신지에서 자유롭게 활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흥행했다고 해서 국내 영화사들이 유사한 콘텐츠를 마음대로 한국 내에서 만들지는 못하게 돼 있죠. 게다가 배우들의 몸값이나 관련 직종 고용비를 OTT가 너무 키워서 역으로 자국 제작사가 이를 감당할 수 없는 바람에 결국 대형 규모의 영화나 드라마를 제작하려면 반드시 넷플릭스를 거쳐야만 하는 지경이죠. 그럼에도 전세계 소비자들은 넷플릭스로 더욱 몰릴 전망입니다. 그 다음 순위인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 TV 등의 이용량을 전부 합쳐도 넷플릭스에게 비빌 수 없는 그야말로 OTT 1황이 넷플릭스인 실태거든요. 정리하면 한국은 잘 나가는 세계적인 대기업급 OTT를 가지고 있지는 않고 내부적으로 오프라인 영화 산업은 점점 무너지고 있으며 주연급 배우들의 비용은 너무 비싸 한국 배우를 한국 제작사가 캐스팅하기 어려운 역설적인 상황입니다. 한국인으로서 이런 자조적인 멘트를 할 수밖에 없다는 게 너무 슬픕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희망은 있습니다. 결국 소프트웨어 힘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는 건데 이는 한국이 참 잘하는 분야죠. 넷플릭스는 한국 기업이 아니지만 그 안을 채우는 주요 인기 콘텐츠는 한국 콘텐츠가 많으니까요. 물론 얼마 전 미키 세븐틴의 소식처럼 거장 봉준호 감독임에도 그닥 성적이 좋지 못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약간 다른 이야기지만 미키 세븐틴의 경우 절대 망작은 아니라고 보이고 저도 재밌게 관람했습니다. 다만 요즘의 사람들은 좀 더 직관적이고 확실한 재미를 추구하기 때문에 미키 세븐틴은 그걸 겨냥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풍자와 메타포 전달 등의 스타일이 과거에는 먹혔지만 요즘에는 오히려 그걸 부담을 느끼고 확실한 시청각적 자극 그리고 재미 이런 거에 집중하는데 요즘엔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부진한 성적이 있더라도 넷플릭스를 비롯한 세계 영화계는 한국 시장과 한국 영화 힘에 계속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점점 웹툰 기반의 영화와 드라마가 지속적으로 인기를 올리고 있고 영화계의 새로운 기술이 개발되면 한국은 이를 활용해서 콘텐츠를 제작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투자자들과 광고주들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시장입니다. 옛날부터 한국은 잠재력만큼은 뛰어난 나라였고 그런 포텐셜 에너지가 있다는 건 미래의 성장 가능성이 많이 열린다는 점, 그게 대한민국의 장점이죠. 하지만 재능이 있어도 이를 현실에 적용하지 않으면 아끼다 쉿이 될 뿐입니다. 어떤 원인이든 간에 미국과 중국 간의 경쟁은 최소 수년간 심화될 것입니다. 한국은 다수의 강대국에 둘러싸인 만큼 포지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국은 국민수 대비 영화 소비량이 높고 할리우드도 이를 알기 때문에 최초로 개봉시키는 작품이 많습니다. 앞서 말했듯 넷플릭스의 한국 사랑 또한 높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미국 영화계는 한국 시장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미국을 배척하는 측으로 가니까 미국에게 사랑받는 우리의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앞으로 중국에선 어떤 대우를 받을지 모를 일입니다. 단순히 중국은 미국을 비롯한 한국 작품도 배척할 거라고 단언할 순 없습니다. 이미 언급했듯 외교적으론 한한령을 한다고 해놓고 상하이 디즈니랜드 이용률은 굉장히 높은 것처럼 중국 정치인들과 민중들의 행보가 항상 같지는 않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무분별하게 한국 작품을 비난하고 심지어 한국 IP를 중국의 것이라고 우기는 행위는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론 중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한국의 문화를 좋아하고 사랑하고 있음을 느끼곤 합니다. 이제 미국 vs 중국은 더 이상 그들만의 전쟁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싫든 좋든 한국도 여기에 영향을 받게 되니까 이렇게 될 바엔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앞으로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의 포지션을 취하는 게 쟁점일 텐데요. 그 점에 있어서 우리들은 어떤 자세로 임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적어주시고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